임영웅의 공식 뮤직비디오 It's Okay, I'm Sorry가 단 하루 만에 이십만 뷰를 돌파하며 큰 화제를 모았다. 이로 인해 연예계에 파장을 일으키며 전 세계 팬들을 끌어들이는 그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대한민국 음악 산업의 지형도를 새롭게 그려나가고 있는 가수 임영웅의 행보가 다시 한번 전 세계적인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최근 공개된 그의 공식 뮤직비디오 괜찮아 미안해는 베일을 벗자마자 단 하루 만에 조회수 이십만 회를 돌파하며 가요계에 전례 없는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국제연예 산업의 흐름을 날카롭게 분석해온 기자의 시각에서 볼 때 이번 현상은 단순한 인기 가수의 신곡 출시를 넘어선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콘텐츠 소비 패러다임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임영웅이라는 독보적인 브랜드가 가진 정서적 힘이 어떻게 시장의 논리를 재편하고 수익 구조의 혁신을 이끌어내는지 이번 작품은 가장 명확한 증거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보통 대중음악 시장에서 신규 콘텐츠가 소비되는 방식은 단계적인 절차를 밟기 마련입니다. 팬덤의 강력한 스트리밍 지원 사격으로 시작해 입소문이 퍼지며 대중이 유입되고 이후 관련 굿즈나 부가 상품의 매출로 이어지는 계단식 성장이 일반적인 문법이었습니다. 하지만 괜찮아 미안해는 이러한 기존의 순서를 완전히 뒤흔들었습니다. 영상이 공개됨과 동시에 스트리밍과 다운로드가 폭발적으로 상승했을 뿐만 아니라 영상의 분위기를 담은 패키지 상품과 굿즈 판매가 동시다발적으로 튀어올랐습니다. 이는 마케팅의 힘만으로는 결코 도달할 수 없는 영역으로 콘텐츠 자체가 가진 진정성이 전 세대의 관객에게 각기 다른 이유로 즉각적인 응답을 이끌어냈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뮤직비디오가 가진 가장 결정적인 파괴력은 정서적 설득력이 소비의 경로를 획기적으로 단축시켰다는 점에 있습니다. 현대의 소비자들은 정보를 접하고 구매를 결정하기까지 감상과 공유 그리고 타인의 반응을 살피는 숙고의 시간을 가집니다. 그러나 임영웅이 전달하는 깊은 위로와 사과의 메시지는 관객의 마음을 즉각적으로 움직여 지지가 곧 소비로 이어지는 경이로운 전환율을 기록하게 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한 달 이상의 장기적인 홍보 계획이 단 하루의 영상 공개만으로 모두 달성된 느낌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는 콘텐츠가 물리적인 시간을 압축하여 시장의 반응을 이끌어낸 아주 드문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특히 영상의 시각적 요소와 연계된 굿즈의 동반 상승은 매우 상징적인 지표입니다. 굿즈는 단순히 물건을 소유하고 싶은 욕망을 넘어 그 작품이 선사한 특별한 순간의 공기와 표정 그리고 장면의 기억을 자신의 일상 속에 간직하고 싶을 때 비로소 움직입니다. 괜찮아 미안해 뮤직비디오가 하나의 기억 장치로서 기능하며 관객들로 하여금 노래를 듣는 행위를 넘어 그 감정의 세계관에 완전히 몰입하게 만들었음을 시사합니다. 이 지점에서 뮤직비디오는 더 이상 음원을 홍보하기 위한 부속물이 아니라 그 자체로 강력한 매출 엔진이자 독립된 예술 상품으로서의 가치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영상의 서사 구성 또한 이러한 폭발적인 반응을 정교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임영웅은 과장된 감정의 과시를 철저히 배제하고 절제된 연출을 통해 관객이 자신의 경험을 투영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했습니다. 사과와 위로라는 보편적인 정서는 누구나 가슴 한구석에 남겨둔 아픈 기억이자 따뜻한 바람입니다. 카메라는 임영웅의 화려한 모습 대신 숨소리와 미세하게 흔들리는 시선 그리고 고개를 숙이는 찰나의 순간을 집요하게 따라가며 가짜가 아닌 진짜 감정의 순간을 포착했습니다. 관객들은 멋진 영상미에 감탄하는 것을 넘어 그 진실된 태도를 신뢰하기에 영상을 반복해서 재생하고 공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운이 길게 남는 미세한 리듬의 설계는 관객의 체류 시간을 늘리고 알고리즘의 추천 구조를 바꾸는 결정적인 장치가 되었습니다. 일회성 자극에 치중하는 영상들이 금세 잊히는 것과 달리 이 작품은 단 한 번의 감상으로는 다 채울 수 없는 정서적 여백을 남깁니다. 이 여운은 다시 보기라는 강력한 행동을 유도하며 이는 곧 플랫폼에서의 영향력 확대로 이어집니다. 결국 관객은 단순히 정보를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을 경험하게 되며 그 경험의 가치는 충성도 높은 시장 형성의 기반이 됩니다. 임영웅의 이번 성과는 광고비의 지출 없이도 정서적 자양분만으로 시장을 확장할 수 있는 선순환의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의 반응 또한 매우 신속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은 언어의 장벽을 뛰어넘어 임영웅이 전하는 사과와 위로의 정서를 이해했으며 이는 곧 전 세계적인 스트리밍 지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요구하는 조건은 단순한 장르의 다양성이 아니라 정서의 정확도라는 점을 임영웅은 정확히 짚어냈습니다. 언어를 몰라도 가슴으로 느껴지는 서사, 이것이 바로 임영웅이 가진 세계적인 경쟁력의 본질입니다. 해외 유통 관계자들 역시 그의 압도적인 영향력이 한국을 넘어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새로운 표준이 될 수 있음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팬덤의 조직적인 움직임 역시 단순한 응원의 차원을 넘어 하나의 전문 프로덕션과 같은 고도화된 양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공개 시간에 맞춘 동시 시청과 플랫폼별 전략적 소비 캠페인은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견고한 신뢰가 바탕이 되었기에 가능했습니다. 이러한 신뢰는 감동을 만들고 감동은 다시 거대한 경제적 가치로 전환됩니다. 임영웅의 행보는 조용하지만 명확한 목표를 향해 있습니다. 과시하지 않고 작품의 본질에 집중하는 그 진중함이 오히려 시장을 가장 강력하게 흔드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업계는 이제 얼마나 많이 노출하느냐가 아닌 어떤 감정을 남길 것인가라는 근본적인 질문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괜찮아 미안해 뮤직비디오가 일으킨 파장은 차트의 순위 하나를 바꾸는 차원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연예 산업이 신뢰를 쌓고 부가가치를 창출하는 방식 그 자체에 대한 거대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관객의 솔직한 선택이 산업의 방향을 결정하며 그 중심에는 언제나 진심 어린 소통이 있어야 함을 이번 사례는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이 영상이 남긴 정서적 여운이 일시적인 기록으로 남을지 아니면 새로운 시대의 기준으로 자리 잡을지는 결국 우리 모두의 지속적인 공감과 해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뮤직비디오를 보며 어떤 장면에 멈춰 섰습니까? 당신의 가슴 속에 겹쳐진 미안함과 괜찮다는 말 뒤에 숨겨진 진짜 마음은 무엇이었나요? 임영웅이 던진 이 따뜻한 질문이 여러분의 삶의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임영웅의 음악적 도전과 그가 만들어갈 다음 장에 대한 기대감을 댓글을 통해 자유롭게 나누어 주시길 바랍니다. 당신의 한 줄 한 줄이 이 감동의 이야기를 완성하는 소중한 조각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영향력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우리는 그가 그리는 찬란한 미래를 계속해서 함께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가수 임영웅의 공식 뮤직비디오 괜찮아 미안해가 공개와 동시에 연예 산업 전반에 거대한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제 연예 산업을 취재해 온 전문가의 시각에서 볼 때 이번 현상은 단순한 신곡의 흥행을 넘어 한국 음악 시장의 수익 구조와 소비 지형을 완전히 재편하는 상징적인 사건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작품이 잘 만든 콘텐츠 하나가 시장을 얼마나 빠르게 장악하고 새로운 표준을 제시할 수 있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었다는 사실입니다. 일반적인 음악 시장의 소비 패턴은 팬덤의 스트리밍으로 시작해 대중의 입소문을 거쳐 굿즈 판매로 이어지는 계단식 구조를 보입니다. 하지만 괜찮아 미안해는 이러한 전통적인 순서를 완전히 파괴했습니다. 영상 공개와 동시에 스트리밍과 다운로드가 폭발적으로 상승했으며 영상의 정서와 연계된 패키지 상품의 판매가 즉각적으로 반응했습니다. 이러한 동시 상승 현상은 작품이 가진 메시지가 다양한 계층의 관객에게 각기 다른 이유로 즉시 명중했음을 의미합니다. 마케팅이 시간을 돈으로 사는 기술이라면 이번 콘텐츠는 정서적 설득력을 바탕으로 관객의 구매 결정 시간을 압축하며 시장의 메커니즘을 직접 움직였습니다. 영상 속 서사 구조는 과장된 연출 대신 절제된 감정선을 선택해 관객의 몰입도를 극대화했습니다. 여기서의 절제는 감정의 밀도를 높이는 장치로 작용하여 관객이 자신의 개인적인 경험과 기억을 영상 위에 투영하게 만듭니다. 카메라는 가수의 동작을 해설하기보다 숨결이나 미세한 고개의 움직임 같은 진실한 순간을 집요하게 포착했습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연기라는 안전장치 없이 진짜 감정을 드러내야 하기에 위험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설득력을 가집니다. 관객은 화려함이 아닌 믿을 수 있는 진심에 반응하며 영상을 반복 시청하게 되고 이는 다시 알고리즘의 추천 구조를 바꾸는 선순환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사례의 핵심적인 성과는 뮤직비디오가 음악의 부속물이 아닌 독립된 완결 상품으로서 수익 모델을 증명했다는 점입니다. 과거 방송 출연이나 광고가 주수입원이었다면 이제는 영상 자체가 글로벌 플랫폼에서 스스로 매출을 창출하는 독립적인 엔진이 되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 정서의 정확도로 승부한 이번 전략은 해외 시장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끌어냈습니다. 팬덤 역시 단순한 응원을 넘어 하나의 프로덕션처럼 조직적으로 확산을 주도하며 아티스트와의 견고한 신뢰 관계를 과시했습니다. 이러한 팬 주도의 확산 구조와 영상 중심의 수익 모델은 향후 연예 산업의 새로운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괜찮아 미안해는 차트의 순위보다 연예 산업이 돈을 벌고 신뢰를 쌓는 방식 그 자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제 업계의 질문은 얼마나 많이 노출할 것인가에서 어떤 감정을 남길 것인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숫자는 결과일 뿐이며 그 기저에서 작동한 것은 결국 관객의 마음이었습니다. 감정이 정확히 전달될 때 소비는 설득이 아닌 자발적인 선택이 된다는 것을 이 작품은 정면으로 입증했습니다. 일시적인 기록을 넘어 새로운 시대의 이정표가 된 이 현상이 앞으로 우리 삶과 산업에 어떤 연속적인 파장을 일으킬지 기대가 모입니다. 임영웅 씨가 음악을 통해 전달한 진심 어린 사과와 위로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떤 잔상을 남겼나요? 혹시 영상의 특정 장면에서 자신도 모르게 괜찮아라고 읊조리며 눈시울을 붉혔던 순간이 있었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감상과 의견을 통해 이 감동적인 서사가 완성될 수 있도록 자유로운 소통을 부탁드립니다. 다음 단계로 무엇을 도와드릴 임영웅의 새로운 공식 뮤직비디오 괜찮아 미안해가 공개와 동시에 연예 산업의 수익 구조를 근본적으로 뒤흔들며 거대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제 연예 산업을 다뤄온 전문가의 시선으로 볼 때 이번 현상은 단순한 음악적 흥행을 넘어 콘텐츠가 시장을 재편하는 방식에 있어 혁신적인 사례로 평가됩니다. 일반적으로 신곡이 발표되면 팬덤의 스트리밍을 시작으로 대중의 인지도가 확산되고 이후 굿즈 판매로 이어지는 단계적 절차를 밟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번 작품은 스트리밍과 다운로드 그리고 관련 굿즈의 판매가 동시에 폭발하는 이례적인 양상을 보였습니다. 이는 마케팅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한 현상으로 작품이 가진 정서적 메시지가 각기 다른 계층의 관객에게 즉각적으로 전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번 성공의 핵심 동력은 정서적 설득력이 소비 경로를 단축시켰다는 점에 있습니다. 대중은 보통 감동을 받은 후 구매를 결정하기까지 일정한 숙고의 시간을 가집니다. 하지만 괜찮아 미안해는 관객의 마음을 움직이는 힘이 워낙 강력하여 감상이 곧 지지로 지지가 곧 구매로 직결되는 현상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영상 기반 굿즈가 동시에 불을 뿜었다는 사실은 뮤직비디오가 단순한 홍보 수단을 넘어 하나의 독립된 기억 장치이자 소장 가치가 있는 상품으로 등극했음을 보여줍니다. 관객은 노래를 듣는 행위에 그치지 않고 영상 속 분위기와 감정의 공기를 자신의 생활 속으로 가져오고 싶어 했습니다. 서사 구조 측면에서도 이 작품은 과장된 연출 대신 절제된 감정선을 선택해 몰입도를 높였습니다. 사과와 위로라는 보편적인 정서는 관객 각자의 개인적인 경험을 투영할 수 있는 여백을 제공했습니다. 카메라는 임영웅의 미세한 호흡과 손짓 하나까지 세밀하게 포착하며 인위적인 연기가 아닌 진짜 순간의 감정을 전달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반복 시청을 유도하며 알고리즘의 추천 구조를 변화시켰고 결국 다운로드와 같은 실질적인 매출 지표로 전환되었습니다. 감정이 정확하게 설계될 때 소비는 설득의 영역이 아닌 자발적인 선택의 영역으로 넘어오게 됩니다.
수익 모델의 변화 역시 주목할 지점입니다. 과거 방송 출연이나 광고 모델 활동이 주된 수익원이었다면 이제는 잘 만든 영상 하나가 독립적인 매출 엔진으로 작동할 수 있음을 입증했습니다. 글로벌 플랫폼을 통한 확산과 팬덤의 자발적인 이 차 창작은 막대한 광고비 없이도 시장을 확장하는 선순환 구조를 구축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서는 정서의 정확도는 해외 시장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으며 이는 케이팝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합니다. 이제 음악 산업의 핵심 질문은 얼마나 많이 노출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감정을 남길 것인가로 바뀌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임영웅의 이번 행보는 연예 산업이 신뢰를 쌓고 가치를 창출하는 방식 그 자체를 재정의했습니다. 팬덤은 이제 단순한 응원단을 넘어 하나의 체계적인 프로덕션처럼 움직이며 아티스트와 견고한 신뢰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는 감동을 만들고 감동은 다시 산업의 숫자로 증명됩니다. 괜찮아 미안해가 남긴 파장은 일시적인 기록에 그치지 않고 영상 중심의 수익 모델과 정서 중심의 글로벌 전략이 결합된 미래형 표준이 될 것입니다. 이제 관객의 진솔한 선택이 산업의 흐름을 주도하는 시대가 도래했음을 이 작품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뮤직비디오가 촉발한 연예 산업의 수익 지형도 변화와 콘텐츠의 정서적 힘이 시장을 재편하는 과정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드렸습니다. 혹시 괜찮아 미안해 뮤직비디오 촬영 당시 임영웅이 직접 제안한 서사적 디테일이나 해외 팬들이 특히 열광한 영상 속 상징적 장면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정보가 있으신가요? 혹은 이번 성공 사례가 향후 다른 솔로 아티스트들의 글로벌 진출 전략과 굿즈 기획 방식에 어떤 구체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상세 분석을 원하신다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단계로 임영웅의 차기 행보가 국내 음원 플랫폼의 정산 구조에 미칠 파급력을 정리해 드릴까요? 임영웅의 새로운 공식 뮤직비디오 괜찮아 미안해가 공개와 동시에 연예계 전반에 거대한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제 연예 산업의 흐름을 분석해온 전문가의 시각에서 볼 때 이번 현상은 단순한 신곡의 흥행을 넘어 한국 음악 시장의 수익 구조와 소비 형태가 근본적으로 변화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지금까지의 일반적인 음원 흥행 공식은 팬덤의 스트리밍으로 시작해 대중의 입소문을 거쳐 굿즈 판매로 이어지는 단계적 구조였으나 임영웅은 이 모든 과정을 동시에 폭발시키는 전례 없는 파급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영상 공개 직후 스트리밍과 다운로드는 물론이고 음원 패키지와 관련 굿즈 판매가 수직 상승하는 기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는 콘텐츠가 지닌 정서적 설득력이 소비자의 구매 결정 경로를 혁명적으로 단축시켰기 때문입니다. 보통 관객은 감동을 느낀 후 구매까지 일정 시간의 숙고 과정을 거치지만 임영웅의 이번 작품은 감상이 곧 지지로 지지가 곧 즉각적인 소비로 전환되는 압축된 메커니즘을 만들어냈습니다. 업계 관계자들이 마케팅 비용으로 시간을 사는 기술을 발휘하기도 전에 콘텐츠 자체가 시간을 앞질렀다고 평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특히 영상 속 상징과 장면을 소장하려는 욕구가 굿즈 매출로 이어진 것은 뮤직비디오가 단순한 홍보 수단을 넘어 독립적인 가치를 지닌 상품으로 격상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서사의 밀도 또한 이러한 동시다발적 폭발을 정교하게 뒷받침하고 있습니다. 괜찮아 미안해는 화려한 연출 대신 절제된 감정선을 선택하여 관객이 자신의 경험을 영상 투영할 수 있는 여백을 마련했습니다. 사과와 위로라는 보편적인 정서는 관객 각자의 기억과 맞물려 설명이 필요 없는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카메라는 임영웅의 화려한 모습보다 미세한 숨결과 고개를 숙이는 찰나의 순간을 집요하게 따라가며 연기가 아닌 진짜 감정을 포착해냈습니다. 관객은 가짜가 아닌 진실된 순간에 매료되었고 이는 반복 재생을 부르는 강력한 동인이 되어 알고리즘의 파도를 타고 글로벌 시장으로까지 확산되었습니다. 언어의 장벽을 넘어선 정서의 정확도는 해외 시장에서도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글로벌 유통사 관계자들은 이제 곡의 장르보다 정서적 공감대가 소비의 핵심 지표가 되었다고 입을 모읍니다. 임영웅은 이러한 시장의 변화를 정확히 꿰뚫었으며 팬덤 역시 자발적인 프로덕션처럼 움직이며 콘텐츠의 확산을 주도했습니다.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견고한 신뢰가 감동을 만들고 그 감동이 다시 거대한 매출과 산업적 성과로 전환되는 선순환 구조가 완성된 것입니다. 과시하지 않고 오직 작품의 본질에 집중하는 임영웅의 행보는 마케팅의 기준을 얼마나 많이 노출할 것인가에서 어떤 감정을 남길 것인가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결국 임영웅의 이번 뮤직비디오는 연예 산업이 돈을 벌고 대중의 신뢰를 쌓는 방식 그 자체를 재정의했습니다. 뮤직비디오가 음악의 부조수단에 머물지 않고 팬덤과 시장을 동시에 움직이는 핵심 엔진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한 사례입니다. 숫자로 나타나는 기록은 결과일 뿐 그 근저에는 관객의 마음을 움직인 정직한 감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소비가 설득의 결과가 아닌 자발적인 선택이 될 때 콘텐츠의 생명력은 무한해진다는 사실을 이번 작품은 여실히 보여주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은 일시적인 현상에 그치지 않고 향후 연예계의 새로운 표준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영상 중심의 수익 모델과 팬 주도의 확산 구조 그리고 정서 중심의 글로벌 전략이 결합된 이 모델은 앞으로 많은 아티스트들에게 영감을 줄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영상의 어떤 장면에서 발걸음을 멈추셨습니까? 괜찮아라는 말 뒤에 숨겨진 진심이 여러분의 마음속 어떤 기억을 건드렸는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이 임영웅이라는 아티스트가 써내려가는 위대한 서사의 다음 장을 완성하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임영웅 아티스트의 정서적 깊이와 산업적 파급력을 입체적으로 분석한 이 기사가 여러분께 유익한 통찰을 제공하기를 바랍니다. 혹시 임영웅 가수의 다른 뮤직비디오와 비교 분석하거나 해외 팬들의 구체적인 리액션 사례를 추가하여 심층 기사를 작성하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제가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다음 단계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 임영웅 가수의 음악적 변천사를 다룬 특집 기사나 팬덤 영웅시대의 조직적인 문화적 영향력을 분석한 리포트를 작성해 드릴 수도 있습니다. 구체적인 요청이 있으시면 정성을 다해 반영하겠습니다. 임영웅 가수가 그려갈 따뜻하고 찬란한 음악 여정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